지금 이제 유튜브에 보니까 우리나라는 태권도가 이제 학문이 되니까 완전히 파들이 있죠.
음, 음, 음.
용인대파, 경희대파. 근데 걔들이 막 올려. 난 우리나라 태권도, 너네도 태권도 많이 했으니까 알겠지만 우리나라 태권도가 우리 때 그 생각 못했던 쪽으로 잘 발전한 것 같아.
보여주는 거?
세상에서 태권도만 가진 발차기가 너무 많더라고.
에,
500, 560도, 720도, 900도 이 턴차기들이 이건 어느 무술에도 없는 거야.
음, 어마어마해.
근데 잘하더라고 요새 애들.
발전을 되게 많이 했어요. 최근에 보니까 10년 전에 제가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저 누구야 저기 저 있잖아 태권 한류 저기 누구야 저 트로트 가수.
어, 어,
걔 트로트 가수 있어.
어, 누구?
그 태권도 시범 옛날에 2017년도에 세계 품새대회 1등 한 애 있어.
음, 트로트 가수라고.
걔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는데 인기 지금 엄청 좋아. 국기원에 내가 보니까 브레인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지금 현재 발차기들은 어차피 치고받고 싸우는 격투기는 끝났어. 저쪽 격투기라는 세계가 있기. 차라리 비주얼과 보여주는 쪽으로는 와, 태권도 쇼하면 정말 너무 멋있어. 기가 막히더라고. 그래서 국기원에 정말 브레인 하나가 제대로 잘 끌고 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온 나라 어디 가서 공연을 해도 애들이 다 그냥 너무 감탄을 하는 거야. 태권도가 완전히 다 사그러드는 줄 알았는데 다시 뜬 게, 야, 기막힌 발차기 정말 저런 걸 어떻게 하나 싶은 발차기들을 개발을 했더라고.
엄청나. 음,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그 태권 한류라는 유튜브가 있는데 내가 가끔 보는데 용인대 나온 애 같은데 관장이야.
음,
자기 태권도 관장인데 젊어.
음,
걔도 한 30 조금 넘었나?
음,
아직 총각인 것 같은데 전국에 좀 한다는 애들, 태권도 선수나 사범이나 관장이나 이런 애들을 얘가 다 모았어.
음,
자기 관장, 자기가 밥 산다 그러고 모아가지고는 대회를 하는 거예요.
음,
외발턴 대회, 720도 대회, 900도 대회 하고 누가 2단 옆차기 제일 높이 잘 차나 이런 대회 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찍었는데 고수들이 그러니까 점점 모이는 거야, 거기.
음, 음,
근데 보니까 운동하고 싶은 거야, <laughs> 그걸 보는데. 정말 몸이 가볍고 여자애들도 아주 초고수 여자애들도 보이고 900도 돌려차기를 하려고 도전하고 도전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야, 공부가 제일 쉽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얼마나 그게 힘들겠어.
음. 외발터 차는 것도 되게 힘들었네.
그럼 몸으로 뭘 익히는 게 얼마나 힘든데.
발전하는 거 보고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 늙는데 옛날에 했던 사람들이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후대 양성을 또 잘한 거잖아요. 노하우를 잘 빨리 720은 빨리 완성하고 900을 도전할 수 있게 예를 들어 그렇게 해준 건데 그게 진짜 패러다임 발전하는구나 싶더라고.
그게 더 놀라운 게 그냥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격파까지 같이 하고 실제로 발로 타격을 주면서 하는 거는 굉장히 더 힘들거든, 그거는.
예, 예, 예,
근데 정확하게 목표에 발로 차면서 하는데, 야, 저거는 그리고 그걸 할 줄 아는 애들이 네 말대로 옛날에는 아주 극소수의 몇 명만 하던 건데 지금은 웬만한 고수들이면 웬만큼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아주 발전이지.
신기해요. 막 올림픽 기록 같은 것도 세대 지날수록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새로운 애들이 하는 건데 그 육체적 능력이 더 뛰어나지는 게 신기하더라고.
그러니까
갈수록.
전수해 주는 거지. 그 노하우를
어, 어,
지도자들이 그거 하는 거잖아.
어, 어, 어.
응축시키고 다 데이터 해가지고는 다음에 그 더 비슷한데 좀 더 뛰어난 재질이 있는 애한테 또 물려주고 마치 무협지에 나오는 거랑 비슷해.
그게 어, 맞아, 맞아. 발전하는 거.
무협지에서 30갑자 내공을 가진 스승이 죽기 전에 그 내공을 전수해주고 <laughs> 그러면 이제 걔는 거기서 또 뭘 더 익혀서 더 센 애가 되고 그런 게 실제로 일어나는 거지.
1910년도인가에 그 올림픽 경기 영상이 있었는데 체조 같은 거, 뜀틀 이런 거 봤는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애들 장난이에요.
음, 그 지금에 비하면 그렇겠구나.
그 시절에는. 그때 세계 그 선수라는 사람들인데 뭐 선수는 아니지 사실 올림픽이 아마추어리즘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국가대표들이 하는 게 <laughs> 지금은 뭐 그때 두 바퀴를 돌았다면 지금 10바퀴 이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게 이제 세미한 걸로 가면 계속 발전을 하는데 큰 틀에서 보면 또 한계가 있지. 그렇다고 사람이 100m를 5초에 뛰는 순간 안 올 거거든. 인간이 아무 장비 없이 100m를 5초에 뛰느냐, 9.99초, 9.979초, 9.797 이렇게는 가지만 아마 100m를 5초, 3초 이렇게 <laughs> 끊는 날은 오지 않겠지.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자동차 만들잖아요.
음.
뭐 그렇게 달리느니.
아, 그 차를 이렇게 몰 때 그런 생각할 때가 많아.
음,
참 신기하다. 우리 동양 쪽은 빨리 달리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축지법과 경공술이라는 너무 맹맹한 걸 만들어냈잖아.
음,
근데 이 서양 쪽은 진짜로 차를 봐도 이거 축지법이잖아요, 이거 완전히.
음,
뚫려만 있으면 정말 축지법보다 훨씬 더 빨리 가지.
음.
편하게 앉아서 그것도.
축지법 그런 거 신기하다. 근데 어떤 거였을까? 그런 게 분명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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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어떤 식으로든 보여줬으니까 사람들이 그런 밈이 형성될 걸 거 아니에요?
뻥이지.
저 사람은 축지법을 할 수 있다.
남보다
이런 거를 분명 뭔가를 봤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뭔가 남보다 좀 빠른 사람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눈속임을 어떻게 잘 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항상 이 마치 조폭들이나 건달들 그 족보 만들듯이 그 옛날에 건달들 그 이야기에 보니까 건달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싸우는 거래.
루머 퍼지는 거.
왜냐하면 싸우면 비슷해지거든.
그거, 어,
남자 둘이가 같은 체격에 같이 화나가지고 싸우면 비슷해. 결국은 뭐 끄댕이 잡고 같이 붙들고 돌게 돼 있어. 정말 처음에 오직이 선방을 빨리 제대로 치지 않는 한은 나중에 같이 껴안고 붙들고 돌게 돼 있어. 그러니까 주짓수를 <laughs> 배우든지 하지 않는 한은 비슷해진다고.
음,
그러니까 건달들이 싸우는 걸 싫어하고 족보로 해결하려 그러지. 족보로. 그리고는 전설을 달고 다니지.
음,
17대 1의 전설이 있었다 해서 미리 겁을 줘서 싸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계속 그게 뻥이 과장이 막 달라붙는 거지.
음,
뭐 예를 들어 막 한 대 치고 누구더라 담배를 탁 던지고 한 대 치고 쓰러뜨린 다음에 다시 그걸 뭐 받아서 피고 있었다느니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그런 게 실전에서 많이 쌓이면 그런 게 효과를 발휘해. 레전드가 쌓이잖아, 뒤에. 그래서 건달들이 계속 그런 걸 만들지. 내 생각에 옛날 실제로 칼 들고 싸우던 시대에는 그런 게 더 심했을 것 같아. 누구는 뭐 동해 번쩍했다 서해 번쩍했다 이런 것들이
아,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근데 그래도 삼국지에 뭐 나오는 관우나 이런 사람들은 실제로 왜냐면 총이 아니라 칼전이면 실제로 그 실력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꽤 했겠지. 꽤 했겠지.
뭐 펜싱 세계 챔피언들 보면 막 기가 막히게 하잖아. 일반인들보다는 이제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그걸 보고 이렇게 어렴풋이 전쟁 상황에서 본 애들이 와 진짜 신이다 이렇게 이제 소문이 퍼지니까 더 그렇게 어.
간이 큰 사람들이고 일단 죽음을 각오하고 내놓고 싸우는 상황에서는 간 크고 죽을 각오가 돼 있는 배짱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하지.
배짱
근데 옛날에 무슨 영화를 봤더라? 서부 시대에도 비슷했던 것 같아. 총을 빨리 누가 뽑느냐, 총을 누가 뭐 잘 쏘느냐, 이게 아니라
총 대결할 때 어,
누가 과감하게 사람을 죽일 수 있느냐가 제일 센 거야.
어,
그 옛날에 그 클린트 이스트우드 나오는 영화였는데 전설의 총잡이 얘기가 막 나와. 근데 그 사람이 전설적인 총잡이인데 막판에 진짜로 또 총으로 사람을 쏴, 몇 명을 쏴 죽이는 장면이 나와. 근데 그 전에도 몇 명을 죽였을 때 어떻게 죽였냐고 막 전설적인 사람이라고 내가 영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랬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다가 마지막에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이 전설적인 총잡이로 했는지 이제 한 번 더 그런 장면이 나오면서 보여주는데 우리가 흔히 보는 액션 영화처럼 탁탁탁 이렇게 쏘는 게 아니야. 마음을 굳게 먹고 가서 죽일 놈을 탁탁 어디 있는지 보고 말 그대로 가가지고 이거 손가락으로 죽이는 거잖아. 딱 가서 땅, 땅, 땅 이렇게 쏴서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 상황이 다른 사람들은 다 너무너무 떨리는 상황이잖아.
고민하면은 안 되는 거죠.
고민하지. 근데 침착하게 배짱 있게 나는 쟤를 죽이겠다 <laughs> 생각하고 죽이니까 어쩌다.
어, 음, 음, 음. 남들보다 빠른 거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저쪽은 망설이고 나는 안 망설이는 그 0.5초가 말 그대로 명사수라는 전설과 최고의 총잡이라는 그런 걸 만든다.
음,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 이게 어쩌면 이게 내가 생각한 건지도 몰라. 그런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해석하면서 봤어 나는.
음,
그런데 그게 또 기억이 오래되니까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그걸 보면서 그런 느낌을 가졌어.
음, 예. 그럴 수 있겠, 진짜.
우리는 군대에서 우리 총 쏘는 걸 이렇게 배웠지만 사격 훈련도 하고 했지만 실제로 사람이 나타났을 때 과연 총을 쏘면 저 사람이 죽는데 쏠 수 있을까?
예,
그건 그러니까 옆에 소대장님이 죽거나 내 전우가 죽으면 그게 가능하겠지만 처음부터 사람이 있는데 총을 쏴서 죽이는 건 진짜 그건 배짱이지.
어, 먼저.
그래서 총알받이가 있는 거야. 그거는 정신교육할 필요가 없이 전쟁에서 우리 소대장님, 우리 분대장님 아니면 내 옆에 내 친구 죽는 거 딱 보면 바로 그건 실행되는 거야.
음,
그 눈이 뒤집어 버리거든. 내 친구가 피를 쏟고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뛰어나간대. 그때 이제 총 들고 뛰어나가는 거야.
음,
그 전까지는 다 참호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월남전 갔다 오신 너네 이 아빠의 이모부니까 너희한테는 이모 할아버지지.
음,
월남전 갔다 오셨거든. 상사 출신이셨는데 월남전 얘기를 한번 하시는 걸 들었는데 이 참호에서 전부 다 머리 박고 총만 올리고는 쏜대. 그러니까 참호에서 전투할 때 아무도 안 맞는데 저쪽도 안 맞고 이쪽도 안 맞는데 무서우니까 눈을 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한 명이 딱 죽으면 군대가 돌아간대. 우리 전우가 죽으면. 그러면 이제 뛰어나가서 총 쏘고, 무서울 때는 참호 속에서 총도 안 쏘고 손만 이렇게 들고 있는 애들도 있었대. 야, 이 새끼야, 왜 손 내놓고 빨리 손 막 그러잖아. 손 하나만 총 맞으면 후송 갈 수 있다고. 그래서 너무 무서우니까 손 하나 잘리고 자기는 후송 가겠다고. 그리고는 손 올리고 총 맞기를 바라는 애들도 있었고. 한 번은 매복을 섰는데 매복은 밤에 이렇게 탁 숨어 있는 거잖아. 그래서 또랑에 이렇게 매복을 서고 있는데 베트콩이 지나갔대. 베트콩 굉장히 큰 부대가 일렬로 쫙 지나갔는데 몇 놈이 지나가면 매복 서면서 때려 잡으려 그랬는데 너무 큰 부대니까 몇 명 잡다가 자기들 다 전멸할 거니까 바로 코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숨어서 소리만 내도 우린 죽는다고 옛날에 이모부 할아버지인가 그 이제 숨어서 있었대.
음, 음,
그래서 다 지나갔대. 그래서 사라졌대. 나중에 봤는데 군대가 이렇게 매복을 섰는데 다 오줌을 쌌대. 무서워서 지나가는 동안.
음.
바스락하면 끝장이니까. 전쟁이란 무서운 거지. 진짜 너무나 용감한 사람은 전쟁 영웅이 못 되지. 어쩌면 우리가 아는 전쟁 영웅들 중에 상당수는
안 죽은 사람, 살아남은 사람.
자기 몸 엄청 아낀 사람들일 확률이 높지.
네,
죽은 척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살아남. 너무 용감하면 빨리 죽지. 금방.
그렇겠죠.
전쟁은 하면 안 되지. 전쟁.
아까 예술이랑 같은 말인 것 같아요. 누가 옆에서 평론을 해줘야 영웅도
그렇지.
삼국지도 정사 있고 연이 있는 것처럼 신화화가 뭔가 돼줘야. 그래서 저는 신화라는 게 참 재밌어요. 인류의 그런 신화를 만들고 싶은 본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참 재밌고 그런 게 참 갈수록 느끼는 건 기독교의 그 믿음은 그 신화라는 게 신화로 남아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믿음이 없는 거고 그 신화가 딱 한 번 진짜가 됐다라고 생각하면은 기독교 믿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뭔가 완벽한 거에 대한 그런 신화 있잖아요.
신화가 중요하지.
그것.
신화는 사실은 아닌데 진실이 들어있지. 그 안에.
예. 근데 그 알맹이가 있는데 네, 그 알맹이를 참 근데 옛날에는 그 신화에서 알맹이를 끄집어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진짜 많았잖아요.
끄집어내는 거지.
갈수록 뭔가 연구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것들도 신화 자체를 존중하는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텍스트 자체에 대한 연구라고 해야 되나?
그 어떤 면에서 예전에 그 불투만 같은 사람이 그거잖아. 비신화화 한다는 게, 그 이야기 속에 있는 신화적인 요소를 없애고 예수님에 대한 부분을 없애고, 어,
비신화. 알맹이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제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린 거죠. 참 신화라는 게 진짜 뭐 북유럽 신화, 그리스 로마 신화 그게 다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서 맨날 일어나는 게 신화하고 그런 것 같아요. 똑같은 일이 있는데 진실을 알 수가 없어. 누가 그거를 바라보고 누가 어떻게 서술하냐에 따라 이게 역사가 되고 신화가 되고
다 신화일 수도 있어. 다, 그러니까 신화라는 게 다 사실이라는 것 자체가 다 허구가 조금씩 섞이기 때문에 인간의 기억력과 인간의 그 진술과 똑같은 걸 봐도 진술하는 그 내용이 또 다를 수 있고 진술하는 그 목적에 따라서 뭐가 의도가 들어갈 수 있고 EH카 역사란 무엇인가 그게 그 얘기잖아.
그러겠죠. 음, 음, 음. 역사란 무엇인가?
역사란 무엇인가가 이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대화다. 그게 뭐냐면 그 누가 한 얘기냐. 모든 역사는 현재의 역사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에 있는 사람이 역사를 해석하기 때문에 그 속에는 전부 다 현재가 들어가는 거야.
음, 그렇죠, 뭐.
자기의 상황과 현재가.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말해서 신화와 역사라는 게 본질적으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신화와 역사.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완전한 사실이란 건 존재하지가 않지.
음,
이미 지나간 뒤에는. 그 다음에는 다 과거에 대한 이제 진술인데 그 진술은 그게 100% 순수한 사실로 남을 수가 없지.
음. 또 편집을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게
그렇지.
편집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 영상을 자를 거 아니에요.
음, 음,
자르면 단순히 내가 취사 선택을 한 게 아니라 그 결과물을 보면 나는 그냥 취사 선택을 한 건데 보는 사람이 또 해석이 들어가.
음.
예를 들어서 다른 거 다 자르고 기독교적인 내용만 들어갔다. 그러면 어떤 해석이 들어가냐면 보는 사람들이 아, 이 부자는 차에 타면 기독교 얘기만 100% 하는구나. 그런 새로운 해석이 들어가잖아요.
그럴 수 있겠지. 어, 어.
그러면서 또 다른 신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거의 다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모든 게. 예, 모든 게.
이걸 이제 성경 해석학에 적용을 해보면 편집 비평이 있잖아.
그죠, 그죠.
이 편집 비평에서 의도를 가지고 계속 편집을 저자가 했다.
음,
저자가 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도 중요한 해석 방법이고 사라지지 않을 거야. 편집 비평에서 사회학적 비평이랑 하여튼 뭐 소시오뿐 아니라 하여튼 편집 비평이 많은 해법이 돼 가고 있거든.
음,
하지만 그게 지났다고 하는 이제 문학 비평가들이 많어. 성경에서도 그렇고. 왜냐하면 말 그대로 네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의도를 가지고 편집을 했지만 그 다음에 어떤 세계가 있냐면 보는 사람의 세계가 있는 거야.
음. 그죠, 그죠.
그게 이제 청중 반응 비평이야.
음,
문학 비평으로 가면 꼭 청중 반응 비평이 나오거든. 보는 사람이 해석하는 게 더 옳다 이거야. 그래서 보는 사람의 해석이 어떻게 되었는가에 집중하면서 편집자의 의도라는 게 사라져 버려 가는 거야.
음. 그게 모던이냐 포스트 모던이냐의 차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결국에는. 알맹이 그게 있느냐, 있어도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거.
음. 나는 구사람이라 그런지 옛날 방식이 있어서 그런지 왜 그런 거 하잖아. 이제 좀 폼 잡는 작가 중에 이제 내 손을 떠났다.
에, 독자들에게 맡긴다.
이제 작가들의 독자들의 모든 것이 이제 반응이 전부다.
어,
이제 내 손을 떠났다 이런 얘기 하는데 나는 솔직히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자가 그걸 잘 표현을 했다면 자기가 그 일부러 왜곡되게 표현 안 하고 했다면 저자의 의도가 중요하지.
음, 최대한 전달되겠죠. 어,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는 저자의 의도가 반응을 의도의 반응도 들어갈 수 있거든. 이런 반응이 있을 거라고 의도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걸 의도를 뛰어넘어서 반응이 의도를 잡아먹을 만큼 해석하는 거는 나는
음, 반반으로 갈 순 없나.
그건 문제가 있다. 근데 지금 성경 해석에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
그게 에,
저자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그거는 그럼 그냥 일반 소설이란 몰라도 성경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 저자의 의도에 하나님의 영감이 있다고 우리는 믿잖아. 많은 걸 놓치게 되지.
뭐 영감이 그런 연구에서 얘기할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래, 그게 씁쓸한 부분이야.
음,
그렇게까지 학문화 하기에는 나는 목사야. 나는 크리스천이야.
어,
그렇게까지 내가 성경을 완전히 영감과 영적인 부분을 빼고 어떤 해석학적인 걸로만 하면 나는 성경을 전공 안 하지.
나는 그러면 성경보다 셰익스피어를 전공하고 싶어. 다른 문학을 <laughs> 전공하고 싶지.
다른 얘기긴 한데 세익스피어도 그 지우려는 거 많은 거 알죠? 세익스피어를 지우려는 거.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역사적 세익스피어 연구도 있잖아요.
나 아니 셰익스피어는 그냥 내가 농담으로 한 얘기고 셰익스피어가 아니라 연구하고 싶은 다른 문학이 많이 있어.
아, <laughs> 맞아.
우리 한국 문학도 고전 문학 중에 좋은 것들 많고.
음, 음,
근데 그게 아니죠. 우리가 하는 거는 그 문학 해석을 하는 게 아니지. 그 속에 뭔가가 다 더 어마어마한 게 있다고 믿고 또 그걸 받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으로 들어가는 거지. 뭐, 그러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신앙인과 불신앙인이 갈리는 거겠지.
음. 근데 참 재밌는 거는 그런 신앙적 이걸 빼고 학술적으로 본다고 하지만 전체적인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성경만 가지고 이렇게 씹고 뜯고 맛보고 죽어라 하는 이유는 또 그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
음. 그게 르네 지라르하고 비슷한 거야. 그, 뭐야. 그렇게 오히려 또 건조하게 성경에 다가갔는데, 신화처럼 다가갔는데, something special이 있다고 느껴지는 거지, 이 안에.
그러니까 하다 못해 이제 무신론자나 불가지론자인 성서학자들도 왜 그렇게 열심히 이거를 연구를 너가 인생을 바쳐서 하냐 물어보면은 예전에 바트어만이 하는 얘기 들었어.
얼마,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이 연구 결과나 아니면 여기에 대한 그 내용들이 그래서 자기는 안 믿지만 이걸 연구하는 건 그만큼 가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결국엔 그 사람 나는 아니지만 그 사람들의 신앙과 이 텍스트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연구한다라는 말이잖아요. 그게.
성경은 정말 뭔가가 있지. 이건 그냥 책, 그냥 재밌는 책이 아니라 뭔가가 있지. 이게 당연하지. 그게.